고 안성진 목사 가족이 주최하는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올해로 25주년을 맞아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머킬티오 크리스마스 콘서트는 19일 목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머킬티오에 있는 트리니티 루터란 처치에서 열려 성탄의 영광과 사랑을 이웃 주민들과 함께해 고 안성진 목사의 참뜻을 기렸습니다. 파이프 올간의 연주와 조슈아 파크의 플루트 서곡 연주 후 손녀인 안진선 양의 환영 인사, 트리니티 교회 헥터 가르피아스 톨레도 목사의 짧은 성탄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시애틀 어린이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합창 선곡이 있은 후 이유나 소프라노의 돈 조바니 미 트라디와 푸치니의 아름다운 선율로 온 청중을 매혹했습니다. 스트링 쿼텟은 바이올린의 박관빈, 첼로의 신혜윤 등이 함께 환상의 화음을 연주했으며 마이클 밴 베버의 트럼펫 연주 역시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소토보스 챔버 코러스 합창 이후 이유나 소프라노가 다시 출연해 보리밭을 불러 더욱 친근감을 더했습니다. 이후 다 함께 크리스마스 캐럴 참 반가운 성도여와 Joy to the World를 불러 모두의 마음에 고 안성진 목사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서로에게 전했습니다. 며느리인 써니 안은 25주년을 맞아 더욱 많은 분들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눔에 감사하고 출연진 모두가 다 함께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부르고 25주년 머킬티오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마쳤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분들의 감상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좋은 music을 이 좋은 시즌에 들으니까 정말 기분이 가뿐해지고 정말 holiday 기분이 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해가 가면 갈수록 정말 잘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25주년 기념돼서 그런지 wonderful performance, 이런 음악회를 가볼 수 없는데 여기 와서만 볼 수 있었어요. 정말 좋은 음악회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안성진 목사님 기념 크리스마스 콘서트에 처음 참석했어요. 근데 25주년이라고 하대요. 사반세기 동안 이 작은 행사를 이렇게 크게 이끌어 오신 것 대단한 그 역량이라고 생각이 들고 교민사회를 뿐 아니라 지역사회 큰 자랑이 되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요. 예수님의 탄생 같이 축하하는 그런 귀한 자리 돼서 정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 교민으로서 또 뿌듯한 자부심 갖고 또 성탄의 은총에 또 함께 웃들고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